자, 여기까지 고양시 일산서구 일산동에 위치한 급매로 나온 원룸을 보여드렸습니다. 주변으로 대형마트는 물론이고 일산 재래시장도 가깝습니다. 학군 형성도 잘 되어 있고요. 주변에 아파트 생활권 인프라가 두루 갖추어져 있기 때문에 거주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네요. 또 대중교통도 잘 되어 있어서 경의중앙선 일산역을 통해 출퇴근하시는 직장인 분들에게도 추천드립니다. 그 밖에 궁금하신 부분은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면 성심성의껏 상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가람하우스였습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